자, 여러분들 보고 계신가요? 구공탄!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구공탄 생일 축하합니다.
어느새
자라서 굳이 말도 필요 없을 것 같아.
이런
벅찬 이 세상에 I need you.
뭐 제가 할까요?
네네네. 자, 오늘로써 2020년 11월 29일부로 저희 구공탄은 빼박 30살이 되었습니다. 빼박 30대. 자, 여러분, 저희가 이제 진짜 만으로 해도 돌이킬 수 없는 30대가 되었네요. 뭐
인생은 30부터야. 알죠?
비선배님 노래 중에 아마 있을 거예요, 제목이. 와, 진짜 멋있다.
이거 알아요?
알죠. 네. 우리 어렸을 때 많이 하던 거.
맞아요. 우리 세대들은 다 알죠.
우리는 또 30대부터.
자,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 다 같이 불러볼까요? 자, 갑니다. 1, 2. 생일 축하합니다.
짝짝.
생일 축하합니다.
짝짝.
사랑하는 민혁이 생일 축하합니다. 섹시하게 하나, 둘, 셋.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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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렇게.
영. 네. 뭐죠?
아, 멜로디한테 사랑을 받은 만큼 애교로 보답하는
네. 아, 이것도 지금 병아리 우리 병아리.
아, 예.
네네네.
아, 한번 우리 싸이월드를 모르는 우리 아가
아가
멜로디들을 위해 저희가 일단 그 당시 유행하던 백문백답 지금 작성해보고 이런 거다 알려드릴게요.
네.
나이가 들었음을 느낄 때, 여기저기 아플 때.
오.
<laughs>
아, 안타깝습니다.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모든 게 똑같은 것 같은데 뭔가 진짜 여기저기 하나둘 어릴 때랑 다른 거지. 이제 뭐 허리 아픈 것부터 해가지고. 근데 그것들마저도 받아들이게 되고
아, 그쵸. 받아 뭐.
순리죠, 순리. 순응하게 되고 멜로디의 사랑으로 극복하고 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이렇게 귀엽게 쓴다고요?
네, 아, 저는 아직 못 느낌 킥, 힝, 은광잉, 애기, 삥 라고 썼습니다.
Oh my God.
네.
근데 진짜 우리 팀에서 은광이가 제일 건강해. 아픈 걸 본 적이 없어.
아, 그러니까 나 왜 이렇게 안 아프지?
타고나.
출근 전까지 여러분들이 뭘 하는지.
아, 저는 똥 싸는데요?
나도인데.
아,
건강하구나.
자, 다음 뭐 있어요?
네. 저는 이제 21번 질문입니다. 요즘 거울을 본 후 드는 생각은?
뭐가
저는 이제 <laughs> 아, 좀 부끄럽지만요.
아니, 카메라가 거울이다 생각하고 한번 진짜로 얘기해줘요.
네, 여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진짜 죄송하지만 요즘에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뭐지? 아, 왜 잘생겨졌지? 아, 뭐지? <laughs> 아, 이런 느낌으로.
어허.
아니, 옛날엔 좀 달라. 왜 그러지? 아, 근데 요즘에 많은 멜로디 분들도 잘생겨졌다라는 표현을 이제 하잖아요.
진짜.
근데 이게 그 평소에 그냥 하는 말이 아닌 그 느낌이 있죠. 약간 신기하면서 뭐야? 왜 잘생겨졌어?
왜는 왜 붙이는 거야?
<laughs> 아, 왜냐면 저 여러분들 이게 멜로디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요즘에 이제 제가 주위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이제 뭐 친한 사람들끼리 만나면 저한테 진짜 야!
<laughs>
은광아! 너 뭐야? 왜 뭐지?
뭐야.
<laughs> 왜 잘생겨졌어? 이런 얘기를 사실 좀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네. 아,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진짜 리즈인 것 같아요, 지금.
네, 저 왠지 모르겠습니다.
물이 올랐다. 서은광의 계절이 찾아왔다. 지금은 서은광의 시간이다.
아, 지금은 성화 계절이다.
예.
앞으로 더 계속 업그레이드되는 미모로 여러분들 찾아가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눈 지울 때.
그때 그냥 그쵸. 별 생각 안 하고 그냥 아, 눈 빨리 지워야지. 씻고 나서는 아, 빨리 화장해야지. 뭐 이렇게 똑똑똑똑똑 똑똑똑똑 하고
눈 지울 때.
<laughs> 어우.
눈 지울 때 이러고 지우잖아.
눈 아래로, 아래 봐야지, 아래. <laughs>
맞아, 아니야! 지금 다 공감하잖아요. 네. How are you 하면 무조건 I'm fine, thank you, and you밖에 생각이 안 나. 아.
그걸 별로 안 한다며, 현지에서는.
맞아. 프니엘이 그랬어요.
아, 그거 형 누가 그렇게 해요, 형. 그래.
그리고 특히 대답하면 물어보면 대답하면 되는데 and you로 되묻는 게 거의 없다고.
맞아 맞아.
그냥 끝, 뭐 so so, 뭐 not bad, 뭐 이러고.
그리고 혹시 이거 알아요?
뭐야?
아마 90년대 우리가 7차 교육과정인가? 6차 교육과정인가?
뭐 그런 게 있었지.
우리의 그 과정들은 7차 교육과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 공감할 거야. 7차 교육과정 있는 사람들 이거 기억하세요? 9월 영어로 뭐야? Your favorite month, April, May, June, July, August, September, September!
January, February, March, April, May, June, July, August, September! 이렇게 안 하면 나 안 나온다고.
<laughs> 절대 안 나와!
우리 생일인 11월.
January, February, March, April, May, June, July, August, September, October, November, December, October, November, November!
나 이거 알아. 내가 이제 10월, 11월, 12월을 딱 외웠어.
어떡해. 나는 못 외웠는데.
그냥 이렇게 하나 둘 7월 이거 안 세고 그냥 바로 바로 지금 7월이면 July?
하도 이제 하다 보니까. 어? 모르지!
January, February, March, April, May, June, July.
January, January, February, July, January, February, March, April, May, June, July.
오! 맞았어.
오, July. 오, 끝이야.
하.
이 하도 많이 하니까 이제는 이거는 뭐 외우질 못하고 빨리 빨리 속독만 들어.
또 문제 내봐.
January, February, March, April, May, June, July, August, September, October, November, December.
다 뜨끔한다. 90년대생 공감.
와.
그거 알죠?
미친 나야? 점점점 물음표?
공감, 공감, 핵공감.
이거를 8차 교육과정부터는 몰라요. 그게 뭐지? 하는 분들 많으시는데.
이게 같은 교육과정인 사람들은 이것도 알 거예요.
예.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Are you from?
I'm from Canada. I'm from China. Where are you from? I'm from Korea. Korea. 뭐 이런 노래도 있었어요.
야. 저는 이제 그것도 Sorry, sorry, I don't know.
아, 이것도 기억나. I don't know.
Sorry, I don't know. Oh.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네, 여러분. 혹시 지금 90년대생 있으시면요, 구슬동자 만화 아시는 분 계신가요? 구슬동자 만화,
난 알지, 난 알지.
그게 로버트로도 막 나와서 그게 몇 학년 때죠? 혹시?
로버트로 나온 거? 초등학생 때 같은데?
그죠? 이게 초 저학년이었어요. 2학년 아니면 3학년 이때였거든요. 내 기억으로. 이때까지 믿었어요, 제가. 아마 초3으로 기억해요. 이 장난감이 너무 갖고 싶어서
귀엽다.
엄청 기도했어요. 제발 산타 할아버지 제발 이 구슬동자 이거 장난감 이 길다란 게 있었어요. 그거 제발 그거 주세요. 제발 제발 그거 주세요. 막 맨날 기도했어. 산타 그 크리스마스 전날마다.
예. 이분 날 막 <laughs> A4 용지 같은 데다가 갖고 싶은 걸 다 적어놨어.
네네. 와.
그려놓고 거실 문이나 아니면 방문에 붙여놓으면 다음날 그 중에 뭔가가 있었어.
아하, 그중 하나는 걸렸다.
아버지 입장에서 얼마나 당황스러우셨을까. 내가 한두 개 적어놓은 게 아니야. 막 게임, 게임기, 뭐 막 적어놔.
아.
그래서 그때 어릴 때 이제 아 이게 다 갖는 게 아니고 그 중에 하나만 골라서 오는 거 보고 산타클로스가 아니다.
그러면,
이건 아빠다.
오. 그렇게 혼자 뉘우친 거예요?
네네.
그렇게 혼자 뉘우친 거예요? 그렇게 혼자 뉘우친 거예요?
네네.
대단하다. 그러면 늘 생각했던 것이 있어요.
그리고 4번. 아 전생이 무엇이었을까?
전생에 무엇이었다면 좋았을까?
어.
예, 저는 늘 생각합니다. 약간 그 신라시대에 태어나서 화랑으로 한번 살아보고 싶어요.
음. 왜죠?
이제 화랑이 그 무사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아직 태어나서 한 번도 안 싸워봐가지고, 예, 안 싸워봤어요.
<laughs> 아 진짜로? 한 번도?
<laughs> 저 이제 안 싸워봐가지고 약간 이 화랑 같은 게 돼서, 아니면 장군, 아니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좀 격투가, 무투가, 예, 나라를 위해서 좀 무투가로서 뭔가 이렇게, 네.
어. 어. 아, 나라를 위해서. 아. 약간 로망이 있지. 좋아하는 영화도 약간 액션, 스릴러 약간 이런 쪽이잖아.
예, 액션, 특히 이 옛날 사극의 액션을 너무 좋아해서 그거 보세요.
어.
그 뭐야, 여러분들 강동원 선배님 그 영화 있잖아요.
네네네.
무치사?
무치사가 뭐야?
그 도사로 나오시는 거 있잖아요.
잠깐. 아, 아, 아.
이렇게 무치사 같은 건데.
전우치. 치만 맞았다, 치. 치만 맞았다.
<laughs> 아우, 비슷하잖아요. 내가 그때 알아듣는 사람이 있었어.
어.
봐요.
무사 느낌이라고.
보세요. 설마 전우치? 맞네. 다 알아듣잖아.
군도에도 약간 사극 느낌으로 나오시지 않았나? 하정우 선배님이랑?
아, 군도, 군도. 군도?
뭐 아닌가?
맞아. 군도. 하정우 선배님이랑.
군도의 하정우 선배님이랑 강동원 선배님 둘이 두 분 나오시지 않았어?
<clears throat> 맞아, 맞아. 약간 그런 느낌으로 뭔가 그 옛날 사극의 이런 와, 멋있는.
음. 어, 자, 나는 전생에 이거 보고 있어.
자, 네. 네.
뭐였을까?
아, 네, 이거 쓰고 있을 거예요.
전생에 다람쥐가 아니었을까? 이 정도면 거의
오, 좋아, 좋아요. 응. 그럴 수도 있어요.
아까 밥 먹으면서 프니엘이 다람쥐가 착지할 때 모습 보여줬는데 다람쥐가 떨어지고 약간 뭐 이렇게 넘어지거나 착지할 때 진짜 이 자세로 착지한대요. 이렇게 딱 이거 이렇게 어 다람쥐 짤 두 개 보여줬는데 너무 귀여운 거야.
아, 그 유명한 사짜리 있어요. 맞아. 다람쥐가 이렇게 착지하는 거.
근데 우리 무대에서 내가 그 포즈를 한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전생에 다람쥐였는데 아주 착한 다람쥐였던 거지.
어.
착한 일을 많이 해서 인간으로 환생했다.
착한 다람쥐가 공덕을 많이 쌓아서, 예, 인간으로 환생했다.
도토리를 많이 나눈 거지.
<laughs> 도토리 나눔합니다.
<laughs>
롤 다이아 찍은 거.
이야, 진짜
다이아 찍고 소리 질렀습니다. 소리 지르고 모든 제 롤 같이 하는 친구들한테 다 사진 찍어서 다 보냈습니다. 야, 다이아야. 형 다이아 갔어. 형 이제 다이아야.
진짜 실버 위로 못 뛰어넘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응? 실버를 못 넘어가지고 맨날.
네, 맞습니다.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네.
60번. 생일 때 받은 선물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선물.
오, 뭐죠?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거.
생일 때 받은 선물.
제가 고등학교 친구들이 이제 남고를 나와서 남자친구들이랑 아직도 계속 지내는데, 아, 이게 내가 20살 때 되구나. 고등학생 때일 거야 아마.
친구들이 준.
친구들이 빨간 망사 티팬티 받았습니다.
빨간 망사 티팬티 받았습니다.
와, 진짜. 와, 티팬티인데 망사의 빨간색?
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거 사실 <laughs> 남성용이 있습니다.
<laughs> 와, 은광이 몸에 그거 상상하니까 진짜.
여러분들 <laughs> 아, 야, 상상하지 마! 상상하지 마!
나는 은광이 몸을 알잖아.
상상하지 마!
우리 뭐 같이 씻고 하니까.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너무 사실 그래서 입지는 못했어요, 차마.
와, 대박. 너무 야한데요? 어머, 너무 야해.
근데 이 친구들이 <laughs> 장난친다고 이게 추억으로 남자고.
아니, 세 가지 중 하나만 해도 야하다고. 빨간 팬티, 망사 팬티, 근데 디팬티 이거 하나가 동시에 있다는 게 와.
아, 네네. 네. <laughs> 예, 참 그래서 되게 재밌었던 추억으로 남네요. 예. 한 번도 입지 못한, 네. 장식용으로 남겼던, 네.
정말 야할 것 같고.
그랬던, 네, 기억이 있고요.
예.
자,
아, 너무 예쁘다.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게
아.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사라지지 마. 사라지지 마.
노래가 정말 최고의 노래인 것 맞아요. 아, 마음이
박수 주세요. 정말 자세히 들어보면 고음이 안 올라가시는 분, 피치가 떨어지시는 분,
참 육성재 웃겨 이 친구. 참. 뭐 아직까지 비투비 4U의 뭐 앨범 계획은 아직은 뭐 없지만 뭐 개인 활동이나, 예, 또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뭐 민혁 씨 뭐 준비하고 있나요?
네. 그쵸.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뭐 바쁜 것 같은데.
예.
허탄은 돌아옵니다, 여러분.
아, 자, 허탄 is back. 지금 계속해서 사실 이거 뭐 계속 오래전부터 준비했던 거잖아요.
네. 만들어둔 노래도 많고 열심히 회사에 어필 중이니까.
구공탄 없나요?
구공탄 coming soon? 구공탄 coming soon?
아, 구공탄 뭐 해서 뭐, 네.
예, 뭐가 됐든 저희 또 이제 물밑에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또 각자의 개인 스케줄로도 이제 또 멜로디랑 많이 만날 거니까 많이 이제 정신없이 아주 왁자지껄 행복한 시간 만들어 보자고요.
네, 여러 가지로, 네. 네네. 네네. 아, 나 왁자지껄 하면 그 김세정 씨 생각나가지고.
왜 뭐가 있어? 김세정 씨 왜?
김세정 씨랑 김종민 형이랑 이거 아마 많이 아실 거예요.
뭐 방송국에서 뭐 했었어?
방송 유명한 짤.
몰라.
이거 고요 속에 왁! 자! 지!
이거 왕, 왕, 자, 자.
이거 있는데 껄 하는데 그게 되게 유명한 영상이 있어요.
찾아봐야겠다.
네, 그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laughs> 자, 아무튼 소름 돋는 게 뭔지 아세요?
뭐지요?
여러분들 11월 달이죠. 아, 지금 이제 12월이죠.
11월, 예. 이제 그쵸.
곧 12월인데 내년이면 현식의 성재가 돌아옵니다.
곧 12월. 이야. 곧이다 곧.
곧이에요.
정말.
진짜 곧이에요, 진짜.
마무리 아까 그거 한 거 하면서 마무리하죠.
90 다 그거네요. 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90.
아니 본투비사 구공탄 하는 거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냥 구공탄이야?
아, 본투비트 해야죠.
아, 오케이.
죄송합니다. 자, 지금까지 본투비트 구공탄.
예. 본투비 탄! 안녕!
안녕. 사랑해요.
사랑해. 굳이 안녕이란 말도 필요 없을 것 같아. 벅찬 이 세상에 I need you.